또 한 가지 소식이 들어온 것이 이번 달이죠. 예장통합 총회가 열리는데 이 총회 시 이제 취재를 제한한다는 공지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교단의 기관지 또는 유관기관 몇 개 언론사를 제외하고 나머지 언론사들에 대해서는 오픈하지 않겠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가 흔하지 않은데 이번 총회에는 어떤 그 의제가 다뤄질 것인지 이목이 지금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개신교 교단에서 이렇게 취재를 제한하거나 그 오픈하기를 꺼려하는 그런 총회가 뭐 왕왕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그 성추문, 거의 성폭력에 가까운 성추문 스캔들로 문제가 됐었던 S교회 제2목사 사건 있지 않습니까? 그 사건 재판에 관한 건을 다룰 때는 언론한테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 교단의 세습 방지법을 어기고 교묘하게 편법으로 세습을 한 M교회 있지 않습니까? 그 M교회 재판건을 다룰 때도 언론의 취재 제한을 했었습니다. 또 성소수자를 축복한 그 목사 재판건을 다룰 때도 언론의 그 취재를 좀 제한한 적이 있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좀 굵직굵직한 교단의 중요 현안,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또 논란의 여지가 많은 그런 의제를 다룰 때 줄곧 이렇게 언론에 대해서 제한을 하고 나름 이제 오픈을 하지 않은 경우가 있었는데, 올해도 무슨 어떤 일이 있을지 지금 관심이 지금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들리는 바에 의하면 이번 총회에서 교단 세습 방지법 폐지 안이 나올 것 같다는 얘기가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교단의 세습 방지법을 이제 삭제하고, 그 세습 방지법 조항을 삭제하고, 말 그대로 아버지 목회자가 아들 목회자에게 이제 교회를, 그죠? 교회 권력을 승계하는 것을 합법화 시키려는 어떤 그런 움직임이 지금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목회를 대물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물려주는 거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이것을 이제 합법화 시키려는 시도가 지금 있다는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의제로 반영이 될 것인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만에 하나 이번 총회에서 교단 세습 방지법 조항이 삭제되고 그 세습 방지를 무력화시키는 어떤 의사결정이 이루어진다면, 그래서 교회 세습을 합법적으로, 그래서 교회 세습을 합법화시킨다면 한국교회에 많은 또 혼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떠한 뭐 얘기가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